네, 등장하시겠습니다.
얼씨구! 이복의 사공들!
예.
아니 이게 뭐요? 어? 오늘 전국 팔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사공들만 여기 종로구에 모이라고 했는데 이거 뭐 아직 오지 않았나? 어?
영장님!
어이 그래요 충청도 사공!
아니, 요즘 세상에 누가 사공들이라고 해요?
어이! 어이! 어! 아이 그럼 뭐라고 그러나?
님자를 붙여서 사공님이라고 하셔야죠.
어? 아, 옳거니! 그러니까 세상에 바뀌었으니까 님자를 붙여서 부르란 말씀이시죠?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다시 님자를 붙여 불러봅니다. 이북의 사공님들! 아이고요. 아니 아침밥들 안 먹었나? 아이 목소리들 왜 이래 이거? 어?
아이고, 영장님.
어이 우리 배주인님. 응.
아, 죽어도 석장, 살아도 석장이라고 삼세 번, 그러니까 세 번은 불러주셔야죠.
그렇지. 어. 응. 아, 옳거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삼세 번은 불러야 된다는 말씀이시지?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이북에 잘생기고 똑똑하고 영리하고 지혜롭고 아름다운 우리 사공님들! 아이고, 옳거니. 이제야 대답을 제대로 해주시는구만. 아니, 오늘 말이야, 응? 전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사공들만 여기 종로 구역에 모여서 그 더웠던 갑진강 바다를 노를 저어가지고, 응? 그 밝아오는 새, 을사년 새해 바다에 노를 저어가자고 이렇게 다 같이 모였는데 그냥 노를 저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 술비타령이나 부르면서 노를 저어가 보세! 얼씨구! 그렇지!
영장님!
아, 충청도 사공 왜?
나는 술비타령 모르는디.
어? 어? 아이고, <laughs> 아이, 술비타령 모르면 안 되지. 자, 그러면 여기 사공들도 같이 한번 배워봅시다. 제가 먼저 호창하면 따라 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네. 아이, 좋습니다. 어허영 차술비로다.
어영 차술비로다.
자, 동장이랑 같이 어여차술이로다. 그렇지, 더워요. 앞에도 더워요. 어여차술이로다. 어여차술이로다. 그렇지. 아이고, 어여차술이로다. 하나, 어여차술이로다. 어여차술이로다. 얼타니 잘한다. 얼씨구. 아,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노래 좀 가봅시다. 어여차술이로다. 이 솔리가 내 술비냐. 아이고, 이상 중에도 술리로다. 그렇지.
양평바다에 만성이래.
그렇죠.
오색 깃발을 휘날리려.
잘한다.
청청마리에 만든
그렇지.
밭을 감고 또 따로
맞다.
그렇죠.
깃발을 휘날리며
그렇죠.
오동술야 밝은
밤에
생각이 저절로 난다.
어여차술이로다.
해수인지 아주머니
돈다들도 어여차술이로다. 철렁철렁 돈 들어간다.
어시고
어영차술이로다.
우리의 상공은 어시고야
김도 어영차술이로다.
구만 칠천냥 들어가구나.
어영차술이로다.
노자라
어영차술이로다.
철산바다로 돈 벌러 가세.
어영차술이로다.
오늘은 연평도라.
어영차술이로다.
내일은 종로구나.
내일은 종로구라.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밭을 올리고 너를 넣어라.
어영차술이로다.
붓을 들고 금을 내라.
어영차술이로다.
당겨라 못해 당겨라 못해.
어영차술이로다.
구나 두렵구나.
어영차술이로다.
호박도 불에 수박이 열리듯
어영차술이로다.
주렁주렁 들렸구나.
어영차술이로다.
어시고 그렇죠.
현금을 쏘도
어영차술이로다.
힘있을 때
돌아오세. 어영차술이로다. 하늘이 볼 때 돌아봅시다.
어영차술이로다.
송도구에서 돌아봅시다.
어영차술이로다.
만소리가 만소리가 만소리가.
어영차술이로다.
우리 배가 만소리가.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술이로다.
어영차.
감사합니다.